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그림 해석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경험했었던 그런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그림은 연필로 그린 아주 간단한 그림이었는데 집 그림이었거든요. 아주 간단한 그림이었는데 이거를 해석해내는 과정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힘이 들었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합니다 라고 하는 걸 조금 알려드리는 차원으로 오늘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어떤 그림이냐면 16살 여자친구가 그린 집 그림인데요. 집 그림에 나타난 이 여자친구의 심리 상태를 들여다보기가 참 어려웠어요. <laughs> 예, 자, 그거를 한번 그림으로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집이 전형적이고 약간 고전적인 집이 나왔습니다. 16살 여자친구라고 하면 요즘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집은 고전적인 집이 나왔고요. 그리고 통창이 있고 문이 있고요. 조금 다른 그림하고 차별화되는 점이 있다 그러면 여기 담이 이렇게 있어요. 울타리 역할을 해주는 담이죠. 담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집을 그려달라고 요구를 했었는데 이 친구는 집을 그리면서 집의 분위기도 함께 꾸며줬어요. 여기 연못이고요. 연못에 이렇게 화초 같은 것도 표현을 했고요. 연못을 배경 삼아 연못의 배경이 되어주는 나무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나무에는 열매도 이렇게 매달려 있고 여긴 떨어져 있고요. 예, 이런 그림들이 나타나줘서 제가 이거를 개인적으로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고 <laughs> 그랬던 경험인데요. 자, 왜 그렇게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봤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이 친구의 그림에서 그 방어적인 태도, 감추고 싶어하는 태도, 그런 게 보여져서 그런 부분들을 아주 쉽게 해석할 수 있었어요. 어떤 부분이었냐면 울타리, 담. 집안에 담을 쳐줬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울타리는 나무로 된 울타리거나 이렇게 듬성듬성듬성 되어 있는 그런 울타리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있는 울타리는 거의 가려지는, 안 보이는 담벼락 같은 울타리였어요. 그래서 아, 이게 방어에 대한 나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는 방어 기제가 상당히 높구나 하는 게 해석이 됐었는데 통창의 커튼도 같은 맥락으로 해석할 수 있었어요. 뭔가를 가리고 싶은 심리, 감추고 싶은 심리. 그런데 커튼을 다 드리우진 않았어요. 그래서 가리고 싶고 감추고 싶고 뭔가 나를 조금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싶은 이런 욕구가 그림에 표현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쉽게 해석을 했었는데, 그런데 자, 문이 열려 있어요. 보통 문에 손잡이만 있고 문이 열려 있는 문은 그렇게 흔하게 보일 수 있는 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문이 열려 있고요. 열려 있는 문을 보면 열린 마음, 오픈하고 공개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 더 저 좀 도와주세요 하는 손을 내미는 그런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달라지죠. 자기를 감추고 보호하고 방어하려고 하는 게 높게 나왔는데 또 한편으로는 열린 마음도 보인단 말이에요. 열려서 저 좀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도 보여서 이거가 조금 힘들었었고, 그 다음에 이게 뭔지 물어봤더니 이게 신발이래요. 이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은 6명의 가족이 살고 있고 이 6명의 가족의 신발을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것도 독특한 표현이에요. 왜 독특한 표현이냐면 집 안에다가 신발을 거의 벗어놓지 집 밖에다가 신발을 벗어놓고 들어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의 마음은, 나의 마음은 가족 안에 함께 있지 못하구나. 혼자 밖에 있다는 느낌을 받는 거고, 한편으로 가족들과 함께 집안에서 공유하는 시간에 대한 아쉬움, 그런 외로움, 이런 것들을 표현한 걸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나무가 배경처럼, 이 연못의 배경처럼 나무를 굳이 표현을 했어요. 자, 집을 그려달라고 했는데 그려달라고 하지 않은 그림을 그렸다고 하는 거에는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거를 표현해야지 내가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하는 의미죠. 그러면 그게 어떤 건지 봐야 되겠죠. 그죠? 우선 연못이에요. 연못에는 물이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 지금 우울감을 경험하고 있구나를 해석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무에 열매가 이렇게 열려 있는데 여기 떨어진 열매도 하나 있어요. 그림상으로 보면 떨어진 열매는 보통 좌절이나 실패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은 해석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이 친구는 실패나 좌절을 경험했구나 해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뭐가 어려웠는지 이제 눈치채셨나요? 네, 이 친구 좌절을 경험을 하고 있고, 그래서 우울도 같이 느끼고 있고, 그리고 저 좀 힘들어요. 저 좀 외롭고요. 우리 집에서 내가 마음 둘 곳이 없습니다. 좀 외로워요. 나 좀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런데도 방어하려고 하는 욕구가 굉장히 컸어요. 저 가리고 싶어요? 감추고 싶어요? 제 영역에 들어오지 마세요. 침입하지 마세요. 하는 것도 같이 가지고 있어서 상담을 시작하기 전부터, 그림을 해석하기 전부터 이 친구하고 좀 실갱이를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림부터가 좀 힘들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런 마음, 이런 마음, 이런 마음, 다양한 마음들이 있는데 그 다양한 마음들이 양극에 나뉘어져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도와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과 침범하지 마세요, 간섭하지 마세요 하는 마음이 같이 공존해요. 이걸 어떡하죠? 예, 이걸 어떡하죠? 예, 그렇게 이해하면 어떨까요? 나의 치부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드러내지 마시고 <laughs> 내가 어려워하는 거, 아쉬워하는 것만 도와주시면 안 돼요? 이런 마음이라고 해석을 하면 어떨까요? 저는 그런 거 아닐까라고 얘기를 하니까 처음에는 아, 그건 아니고요 그렇게 얘기했다가 나중에 한참 얘기하다 보니까 그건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반응이 나왔었거든요. 예. 청소년들하고 대화를 하는 건 많이 어렵습니다. 왜 많이 어렵냐면 이렇게 침범하지 마세요, 내 영역에 들어오지 마세요 라고 하는 그 방어 기제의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대화를 한다는 거는 허심탄회라고 하는 부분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런데 그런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청소년들하고 대화를 하는 건 많이 어려워요. 자, 그런데 이 친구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자기 마음의 일부분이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저 표현된 그 일부분만 그럼 선생님이 들어갈게. 그 일부분 들어가는 건 허용해 줄래? 그렇게 해서 대화가 시작이 됐었거든요. 이처럼 청소년을 지금 키우고 계시는 학부모님이시라고 하면 그 청소년의 그 높은 방어 기제는 자기를 보호하고 자기를 감추고 싶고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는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 보호를 해주셔야지 대화가 가능합니다. 그거를 상담하는 선생님 입장에서 팁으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해석하느라고 많이 애를 먹었던 이 그림을 소개를 합니다. 자, 오늘은 청소년 그림을 가지고 한번 봤고요. 예, 다음에는 또 다른 어떤 재밌는 그림으로, 의미 있는 그림으로 또 만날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